안녕하십니까. 해남뉴스입니다. 해남방송은 바꿔야 해남, 변해야 해남을 주제로 연중 기획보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주말과 휴일이면 쓰레기 더미에 파묻히는 해남 읍내 문제점에 대해 이창섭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18일 토요일 오후 해남읍 매일시장 부근 마치 거대한 쓰레기 하치장을 보는 듯합니다. 음식물 쓰레기와 일반 쓰레기가 분리되지 않은 채 함께 버려지며 쓰레기 봉투에서 침전수가 새나와 파리가 날리고 악취가 코를 찌릅니다.
토요일을 쉬어버리니까 음식물 많이 나오지. 또 분리도 제대로 안 돼버리지. 음식물에다 꼬막도 들어가지. 아주 뭐 야채 다 들어가 버리고.
해남군은 환경미화원들의 주 5일째 근무를 위한다며 지난 1월 1일부터 토요일과 일요일에 쓰레기를 수거하지 않고 있는데 군민들의 참여도와 의식 변화가 뒤따라주지 않고 있는 데다 해남군도 시행 석 달이 지났지만 적절하게 보완책을 마련하지 못하면서 오히려 토요일과 일요일에 해남읍 곳곳이 쓰레기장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하루 이틀 놔두면 이게 다 가져버리니까 붙어요. 통에 붙어요. 안 떨어져요. 붙어있는 거 삽질 또 양쪽 삽질 해가지고 다시 또 떼가지고 뿌리잖아요. 2중, 3중을 해야 돼요. 저 뭐야, 오던 차 음식물 세 차를, 세 차. 근데 두 차 버리고 지금 한 차가 좀 못 버려갖고 나머지 차에 있어요.
특히 다가올 여름이 더 큰 문제인데 해남군이 지금이라도 주민, 환경미화원들과 대화와 협의를 통해 적절한 대책을 시급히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해남방송 이창섭입니다.
해남 군의회가 군청 인사에 대해 이례적으로 행정사무조사를 실시할 계획이어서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군의회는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를 구성하고 다음 달 17일부터 27일까지 해남군 인사 전반에 관한 행정사무조사를 실시키로 했습니다. 박철환 군수 사태가 잘못된 군인사로 인해 불거졌으며 올해 정기 인사 또한 공무원 사이에서 비판의 목소리가 컸던 만큼 행정사무조사에서 어떤 문제점이 지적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해남방송이 마련한 쌀 산업에 해남 미래가 달렸다 기획보도의 두 번째 시간으로 쌀 감축 정책의 문제점과 대책에 대해 노영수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우리나라 지난해 벼 재배 면적은 77만 헥타르로 전년 대비 2.6%인 2만 헥타르가 줄었습니다. 이는 해남군 전체 논벼 재배 면적을 웃도는 수치입니다.
정부는 올해 쌀 재배 면적을 더욱 감축할 계획으로 지자체별 목표 면적을 설정하고 공공비축미 매입 시 인센티브를 부여하겠다고 농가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논에 콩이라든가 타작물을 재배할 경우 전라남도와 매칭 사업으로 헥타당 300만 원을 지원하는 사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소득작목 육성을 위한 시설 하우스를 금년에 논에 중점적으로 시설토록 그렇게 지도를 해서 약 20헥타 면적을 감축해 나갈 계획입니다.
하지만 농민들은 논뼈 재배 면적이 줄었음에도 지난해 쌀값이 20년 만에 13만 원이 무너져 재배 면적 감소만이 답이 될 수 없다고 말합니다. 또 다른 작물 재배 시 받는 직불금이 벼농사 수준에 미치지 못하고 지원금도 미비한 데다 판로도 보장되지 않아 작목 전환도 큰 기대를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쌀값 안정화를 위해서는 재고미를 대폭 줄이고 수입쌀 도입과 관리를 재검토함은 물론 쌀과 쌀 가공품 수출 등 실효성 있는 다양한 정책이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는 주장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해남방송 노영수입니다.
박철환 군수 사건이 대법원에 접수된 가운데 선고기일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공직선거법에 따르면 다음 달 8일 이내에 박 군수의 최종심 판결이 나오면 결과에 따라 해남군수 보궐선거가 대선과 동시에 실시될 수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해남군 부패비리 척결을 위한 해남군민대책위원회는 해남군민 1,500명이 서명한 탄원서를 대법원에 전달해 신속한 재판을 거듭 촉구했습니다. 영농철이 다가오면서 들녘 곳곳에는 논밭두렁 소각을 하는 모습이 눈에 띄고 있는데요. 건조한 봄철 기후로 인해 산불로 이어지는 사고가 발생하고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육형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19일 해남군 현산면에서 70대 할머니가 논두렁을 태우다 불이 산으로 번지면서 임야 3헥타르를 태우고 진화됐습니다. 해남군에 따르면 봄철 산불은 전체 발생 건수의 78%를 차지하고 원인으로는 입산자 실화 다음으로 논밭두렁 소각이 28%로 나타났습니다. 논밭두렁 소각으로 발생한 산불은 지난해 4건에서 올해 벌써 9건으로 크게 늘었습니다.
그리고 꼭 부득이하게 소각을 해야 될 때에는 이제 갱이나 갈쿠리 같은 간이 진화 도구와 안전장구를 꼭 착용하시고 관할 소방서에 사전 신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실제 논밭두렁 태우기는 병해충 방제의 효과는 낮고 오히려 농사에 이로운 거미와 톡톡이 등 천적곤충의 피해가 더 큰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산불을 낸 실화자에게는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따라서 한 건의 산불이 발생하지 않도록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동참 부탁드립니다.
건조한 날씨와 바람이 많은 봄철, 국민들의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해남방송 육형주입니다.
해남군과 해남교육지원청 등 5개 기관이 지난 22일 청소년 심리적 외상 긴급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5개 기관은 업무 협약을 통해 위기 상황에 노출된 청소년들에게 심리적 외상을 예방하고 안정을 도모하는 긴급지원팀을 만들고 지역사회와의 연계를 통해 상담과 의료 지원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행촌문화재단 이마도 작업실의 살구씨 스튜디오가 2017 꿈다락 토요문화학교 사업에 선정돼 참여 가족을 모집합니다. 토요문화학교에서는 자연과 예술활동을 결합한 다양한 놀이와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 참가비와 재료비는 무료이며 군내 초등학교 5학년 이하 유초등 어린이가 있는 가족이면 누구나 참가할 수 있습니다. 해남 모실장을 아십니까? 작은 규모의 생산자들이 모여 직접 장을 연 해남 모실장이 3주년을 맞아 해남 군민들의 발길이 이어졌는데요. 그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정성스레 준비해온 시루떡으로 고사를 지내고 인절미와 막걸리를 나눕니다. 아이들이 집에서 가져온 동화책들로 벼룩시장의 한 켠을 채웁니다. 군민들이 참여한 벼룩시장, 토종 종자 나눔 행사에 이어 우쿨렐레 연주와 사물놀이 등 다양한 공연이 즐거움을 더합니다.
기분 자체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나온 물건들이 보니까 다들 정성이 너무 많이 들어간 이 물건들이라 하나하나 이렇게 사가지고 집에 가면 그분들 생각하면서 되게 잘 쓸 것 같은.
해남모실장은 2014년 작은 규모의 생산자들이 소비자와 소통하기 위해 시작해 SNS 활용과 여름철 야시장 운영 등 새로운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날 열린 3주년 기념장은 20여 개 팀이 참여해 직접 기른 농산물을 선보이고 먹거리 장터, 수공예품 판매도 진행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좀 참여를 하셔서 좋은 먹거리도 나누고요. 또 좋은 생활기술들도 나누고요. 또 좋은 문화예술들도 같이 좀 나눠서 좀 우리 해남 모실장이 100년, 1000년 좀 해남의 아주 명물로.
해남모실장이 생산자와 소비자의 소통 활력소가 되고 있습니다. 해남방송 박수훈입니다. 명량대첩의 위대한 승리를 기념하고자 건립된 명량대첩 해전사 기념전시관이 지난 17일 개관했습니다. 89억 원을 들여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로 건립된 전시관은 명량대첩을 소재로 한 전시공간과 기록물, 4D 영상관 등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설명 위주의 전시가 많아 재방문을 유도하기에는 아쉬움이 남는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산면 미세마을 개미학교에서 커피 트럭을 타고 전국을 여행 중인 이담 씨를 초청해 커피 강좌를 열었습니다. 문화예술집단 작당에서 마련한 이번 행사는 커피에 관심 있는 군민들이 모여 바람커피로드 영화 상영회를 진행하고 원두와 로스팅의 차이, 다양한 커피 도구 활용법을 배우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3호학당이 보길도 비파원 김원자 원장을 초청해 3월 봄맞이 강좌를 열었습니다. 이날 강연에서 김 원장은 우리나라는 고령사회이고 의학기술의 발달로 100세 시대가 된 만큼 노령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 고민해야 한다며 내가 살고 있는 고장에 자부심을 갖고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황산면 김홍인 씨가 최근 황산중학교 후배들을 위해 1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김 씨는 황산중학교 25회 졸업생으로 10여 년 전에도 25회 졸업생들의 뜻을 모아 장학금 300만 원을 학교 측에 전달키도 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